예, 지지난 토요일 날 우리 청년들하고 영화 암살을 봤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그 영화가 어제 관객이 1,000만 명을 돌파했다, 그런 소식을, 뉴스를 봤습니다. 근데 놀랍게도요, 그 주인공이 실제 인물을 모델로 했다. 그게 더 놀랍습니다. 남자현이라고 하는, 남자가 아닙니다, 여자입니다. 남자현이라는 이름의 여자, 실존 인물을 모델로 했다는데 더 놀랍습니다. 또 놀라운 것은 바로 그 사람이 서울로, 경상도 사람인데, 경상도 의성 사람인데 서울에 올라와서 지난주 설교 때 잠깐 소개해드렸던 손정도 목사님 교회에 출석한 기독교 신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손정도 목사님이 늘 설교 시간마다 이 나라에 대해서, 애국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었는데요. 거기에 영향을 받고 독립군 서로군정서에 참여해서 거기서 많은 활약을 했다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참 놀랍죠? 그런데 말이죠, 우리나라 영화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제가 볼 때 우리나라 드라마나 영화나 정말 한류 열풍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생각을 합니다. 배우들도 정말 열심히 잘하고 또 그것을 만드는 제작자들도 굉장한 수준으로 만드는 것을 만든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러한 영화가 한 편이 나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수고가 있는지 모릅니다. 거기에는 보이는 그러한 배우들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그러한 제작자들, 수없이 많은 제작자들의 그러한 수고가 거기에 함께 있는 것이죠. 영화가 다 끝나고 크레딧이 올라가죠. 그 크레딧이 쫙 올라갈 때 먼저 주연 배우들의 이름들이 나옵니다. 그것을 보면, 아, 그래, 저 사람 이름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 나 저 배우 알아 하는 그런 사람들의 이름이 올라가고, 그 뒤에서부터는 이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 단역 배우들의 이름이 쫙 올라갑니다. 그러나 그들도 그 영화를 위해서 정말로 수고한 그들이 없이는 그런 좋은 작품이 나올 수가 없었겠지요. 또 그 다음에 스태프들의 어떤 이름들이 또는 업체들의 이름들이 쫙 이렇게 올라갑니다. 생각보다 훨씬 많은 그런 사람들이 여기에 참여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나리오 쓴 사람, 감독한 사람, 촬영한 사람, 배경음악 만든 사람, 그 음악을 연주한 사람, 예고편 만든 사람, 디자인한 사람, 또 분장한 사람, 뭐 이러한 사람들의 그런 많은 수고가 거기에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말입니다. 역사적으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도요, 보이는 사람들이 있었고 거기에는 보이지 않는, 이름도 빛도 없이 헌신하고 수고하며 심지어 피 흘리고 또 거기에 참여했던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단지 우리가 아는 사람들만이 아니죠. 예를 들어 우리들은 사도 바울을 기억합니다. 그러나 그 사도 바울이 선교여행을 할 수 있도록 뒷받침했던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헌신이 함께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만약에 사도 바울 혼자였다면 그것이 가능했을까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주인공이 있죠. 그 누구보다도 가장 으뜸이 되시는 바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의 주인공이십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든 일을 주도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분은 바로 보이지 않는 주연, 보이지 않는 주인공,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이 역사 가운데서는 잘 보이지 않는데, 그래도 이 역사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가? 또 우리들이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고자 할 때, 내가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고자 할 때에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과연 하나님은 우리 사람과 상관없이 독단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홀로 이루어 가실까요? 아니면 우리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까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배경은요, 출애굽기 35장 전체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어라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그 성막 안에 성막을 어떻게 지을 구조, 그리고 그 안에 두어야 할 여러 가지 기구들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지어라. 이런 구조로 만들어라. 거기에는 이런 것을, 이런 기구를 갖다 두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실 뿐 아니라 그 성막을 지을 사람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지혜를 주시고 또 재능을 주셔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은 그의 뜻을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고자 하실 때에 하나님은 먼저 말씀하세요. 먼저 말씀하세요. 일이 다 이루어진 다음에 그건 내 뜻이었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일이 다 이루어진 다음에 그것은 내 뜻이었어 한다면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우연히 이루어진 것인지 사람의 뜻에서 난 것인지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일이 다 끝났는데, 이미 정리될 거 다 정리됐고 결론이 날 것이 다 결론난 다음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 한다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것, 그건 뒷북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뒷북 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먼저 말씀하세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와, 과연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 아, 그 일을 어떻게 하지? 누가 할 수 있는가? 이거 불가능한 일이 아닌가? 우리는 갈등에 쌓이게 됩니다. 대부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갈등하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오 하나님, 야, 그 일 너무너무 좋습니다. 하나님, 그 일이 얼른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 불가능하게 보이기 때문에, 어려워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 그 일이 어떻게 된다는 말씀입니까? 대부분 우리들은 갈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이루어져요. 야, 이것이 불가능할 줄 알았는데 과연 이루어지는 것을 보니 과연 하나님께서 일을 하셨구나. 이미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셨고, 그러나 불가능하게 보였던 일이었고, 그런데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때 우리들은 이것이 분명히 하나님의 일이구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요, 성막을 짓고자 하셨어요. 자, 성막이 필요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성막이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막을 지어라. 자, 오늘 여기 말씀 10절과 11절 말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앞쪽에 10절과 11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성막을 만들어라. 그리고 그 성막은 이렇게 이렇게 지어라. 그 안에는 이런 것 이런 것들을 두어라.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시지 않는다면 누가 이 성막 지을 줄을 알겠습니까? 누가 이 성막이 필요한 줄 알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는다면 성막이 필요한지, 성막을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들에게 자, 네가 어떻게 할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봐라, 알아서 해라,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일하시지 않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는 그냥 알아서 해주기를 바랄 때가 있죠. 알아서 해주기를. 근데 알아서 해주기를 바랬는데 또 그렇게 알아서 해주지 못하면 괜히 또 서운한 거예요. 알아서 해줄 줄 알았더니 안 했네. 이렇게 서운해요. 아니, 그 서운하기보다 말이라도 하지. 말씀이라도 먼저 하지. 말씀도 안 해놓고 서운하다 그러면 어떡하겠습니까? 그래도 우리 사람들은요, 그냥 알아서 해주기를 바라는 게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들에게 알아서 해주기를 바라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길과 우리의 길이 달라요. 하나님의 길과 우리의 길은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짐작해서 하나님의 일을 알 수가 없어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짐작해서 하려고 한다면요, 엉뚱한 일을 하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엉뚱한 그러한 일을 그때는 저지른다 그러죠. 그런 실수를 저지르기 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들이 스스로 알아서 해주길 바라는 그런 일이 없어요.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이루시고자 하시면 반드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알아듣게 하십니다. 말하자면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이야기, 도대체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아들을 수 없는 그런 말씀으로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말씀으로 하나님은 말씀하지 않습니다. 어떤 암호 같은 것을 주신 다음에 네가 암호 한번 풀어봐라, 이런 식으로 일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사람들이 알 수 있게, 그것도 쉽게 알 수 있게 말씀하십니다. 혹이라도 사람이 그 말씀을 이해하기 어려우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을 보내어 주셔서 성령으로 그에게 감화하시고 감동하셔서 그 말씀을 알아듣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게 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읽는 성경책, 사실은요, 이 성경책이요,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이 성경이 기록되었을 때 그 기록된 성경을 읽는 사람들이 어린아이든 어른이든 사실 성경을 이해하는 게 그렇게 어렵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우리나라 성경은 어려워요. 어찌 보면 히브리 성경보다 더 어려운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성경은 어려워야 된답니다. 저하고 아주 친한 신학교 동기가 지금 성서공회 부총무입니다. 회사로 말하면 부사장입니다. 저하고 아주 굉장히 친합니다. 지난 주간에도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성서공회에서는 어쨌든 이 성경을 젊은이들까지 어린이들까지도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성경을 번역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성경을 내놓으면 사람들이 싫어해요. 왜 싫어하느냐면 성경이 권위가 없어 보인대요. 너무 쉬우면. 여러분, 성경은 어렵지 않습니다. 가능하면 우리는 성경을 쉽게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의 지혜로 부족하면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서 성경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어렵게 가르칠 필요도 없고 어렵게 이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경은 쉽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기록되어 있어요. 옛날에는 어떤 성직자들이 권위를 세우려고 일부러 성경을 번역하지 않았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성경으로 번역을 안 하고 라틴어 성경을 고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그것을 읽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성직자가 아니면, 전문적으로 공부한 사람이 아니면 읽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종교개혁을 한 루터가 그것을 다 일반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언어로 다 번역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에도 우리들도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많이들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읽을 수 있는 언어로 우리는 성경을 읽을 수 있어요. 우리는 성경을 읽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안 읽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성경에는 수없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에는요, 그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 구절마다 줄을 쳐가면서 이 뜻이 과연 무슨 뜻인가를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성경에 들어있는 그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뿐 아니라 오늘 나에게, 나를 향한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아주 분명하게, 너무나 분명하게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귀를 기울이십시오. 듣고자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십시오. 두 번째, 하나님은요, 사람을 세우시고 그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사람을 세우시고. 하나님은요, 물론 직접 일하실 수 있어요. 사람 통하지 않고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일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은 홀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거기에 누구의 도움이 필요했던 것도 아닙니다. 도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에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사람 없이 하나님의 일이 안 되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일하는 걸 기뻐하세요. 왜요? 왜요? 하나님의 영광을 사람과 함께 나누시고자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홀로, 하나님 영광 홀로 영광을 취하시기를 기뻐하지 않으시고 그 일에 사람으로 하여금 참여하게 하셔서 그 영광과 기쁨을 사람과 함께 나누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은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사람이 기쁨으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억지로 하게 하지 않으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에는 반드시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일하는 사람이 보입니다. 그러나 그 뒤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자, 30절 말씀을 보시면요. 30절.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으실까요? 시작. 여기 우리의 아들이라 그래서 여러분 아들 아닙니다. 우리라는 사람이 이름이에요. 이름, 우리. 이름이 우리예요. 그래서 우리야. 예. 자, 근데요, 여기 말씀 보면 브살렐 이 사람을 지명하여 불렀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명하여 부르시고. 지명하여 부른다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지명하여 부른다. 딱 그 사람의 이름을 꼬집어서, 딱 그 사람의 이름을 꼬집어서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브살렐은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실 때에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를 지명하여 부르실 때, 자, 브살렐아 하실 때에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지명이니까. 자, 너희들 중에 원하는 사람 나와라. 너희들 중에 일할 사람 있다. 네가 안다. 뭐 그럴 것 같으면 모르잖아요. 너희들 중에 뭐 그러잖아요. 가끔 어디 뭐 기도원 같은 데 가면 여러분 중에 주의 종이 있습니다. 나오십시오. 막 이래요. 누군 줄 알아요? 모르죠. 옛날에 제가 교육전사 때 학생들 데리고 기도원에 갔는데 강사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중에 주의 종이 있습니다. 오늘 내가 기도했더니 주의 종이 여기 온다 그랬습니다. 뭐 학생 여러분 중에 주의 종이 있습니다. 뭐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앞으로 나오래요. 지명 안 해요. 이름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학생들이 난가 난가 다들 누구지 뭐 이런 서로 이제 얼굴 쳐다보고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너희들 중에 있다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너라고 말씀하셔요. 브살렐은 틀림없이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줄 알았습니다. 긴가민가 하지도 않았습니다. 브살렐아, 너는 성막 짓는 일에 헌신해라. 예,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일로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또한 하나님은 브살렐을 부르실 뿐만 아니라 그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셨어요. 이 성막을 짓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그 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통하여서 그에게 감화하셨어요. 그의 마음을 움직이셨어요. 그의 마음이 감동을 입을 때에 그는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 일에 헌신했습니다. 하나님은 또 오홀리압을 부르셨어요. 오홀리압. 그에게도 여호와의 영으로 감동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부르시는 사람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또 감동하십니다. 명령만 하시는 하나님 아닙니다. 딱 명령, 이거 해! 지시, 명령 딱 내리시고 네가 잘하나 못하나 한번 보겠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네가 알아서 해. 이렇게 일하시지 않습니다. 부르시고 그 부르실 때에도 제가 생각할 때는요, 굉장히 인자한 음성입니다. 그 말씀은 명령이지만 그 부르시는 음성은 굉장히 인자한 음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브살렐아, 오홀리압아, 이 일에 헌신하여라. 그 일을 명령만 하실 뿐 아니라 성령을 주셔서 성령으로 감화 감동하십니다. 감화 감동하십니다. 기꺼이 그 일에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할 수 있게 하십니다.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다 라는 것을 알게 해주신다면 그것이 여러분을 부르시는 음성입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군요. 하나님이 지금 이것을 원하시는군요. 알게 하시는 것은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을 지명하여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러분에게 그 뜻을 알게 해주시고 그 일을 통하여서 여러분에게 성령으로 감동하시는 것은 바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겠다는 분명한 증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감동이 있을 때에 순종하십시오. 정말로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것을 영광스럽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자원하는 심령으로 참여하십시오. 세 번째, 하나님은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사람에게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재능을 주십니다. 자, 31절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32절 계속 봅시다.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고, 또 33절 보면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정교한 일을. 정교하다 그 사이에 명자를 넣으니까 우리 장로님 성함이 돼요. 정명교 어디 계시지? 예. 우리 장로님이 아주 정교한 일을 하시거든요. 예. 보석 세공. 예. 이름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정교해요. 정교한 일에 유명하셔서 정명교 장로님. 근데 보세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광야에 있어요. 이 사람들이 언제 성막 짓는 기술 배웁니까? 그것도 그 정교한 작업들. 예? 천막 또 휘장 만들고 그 나무를 다듬고 돌을 다듬고 하는 이러한 것을 언제 그러한 것들을 배웁니까? 그런 높은 그런 수준을 요구하는 이런 기술을 어디에서 배웁니까? 그 광야 생활 가운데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브살렐, 오홀리압 부르셔서 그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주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그 일을 감당하게, 그 일을 하게 하시고, 고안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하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술도 주셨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지혜, 총명, 지식이라는 것은 단지 어떤 인생의 철학적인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기술입니다. 기술. 그 일을, 성막을 짓는 일에 필요한 기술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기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재능을 주셨다는 거죠. 무엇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들이요, 하나님 나는 재주가 없으니 저는 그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중에는 그런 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 재능, 그런 지식 가진 사람이 없습니다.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시고자 하신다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을 보내주시든지 아니면 우리들에게 새로운 재능을 분명히 주실 것입니다. 재능이 없어서 하나님의 일이 안 되는 경우 없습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꺼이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 나는 재주 없습니다. 나는 손이 무디고 발이 무딥니다. 입술도 무딥니다. 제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십니다. 오직 우리는 내가 재능이 없어서 못합니다가 아니라, 오 하나님, 나에게 성령으로 감동하여 주셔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감동하신 그 성령으로 나에게 감동해 주셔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다만 내 손과 발, 이 우둔한 것이지만 하나님 원하시면 사용하십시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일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될 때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오직 다음과 같은 것들을 생각해야 됩니다. 첫째, 그 일이 하나님의 뜻인가? 둘째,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를 성령으로 감동하고 계신가? 세 번째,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지혜와 재능은 어떤 것인가? 보이지 않는 주인공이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하여 일하고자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일하시기를 좋아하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도 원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우리에게 염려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의 자원하는 심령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만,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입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나를 통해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나에게 성령으로 감동하시며 충만하여 주시옵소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부어주신 은혜, 그 성령을 나에게도 부어주시고 감동하시며 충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도록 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또 여러분을 지명하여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십시다.